세상에서 가장 고귀하게 사는 삶이 뭐라 생각됩니까? 마지막 죽는 순간까지, 예, 내 심장에 더운 피가 식는 그날까지 하늘 우러러 한 점 부끄럼이 없는 삶이다. 그렇게 생각이 되집니다. 예수님은 하늘 우러러 부끄럼이 없는 삶, 늘 하늘 우러러 사는 삶. 예수님의 공생애 시작부터 예수님이 많은 기적을 행할 때 마가복음 육 장 사십일 절에 오병이어 기적을 행할 때 안드레가 어린아이 함께 식량을 갖고 오니까 예수님이 그 손에 들고 하늘을 우러렀어요. 하늘을 바라보면서 축사하셔. Gave thanks. 하나님 베풀면서 감사하는 거예요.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요한복음 십일 장에 보면 나사로, 죽은 나사로가 냄새가 나고 나흘이 되어서 그렇게 사람들이 죽었는데 나흘이 되어 냄새 납니다. 예수님이 무덤 문을 일단 옮겨놓으라. 그리고는 하늘 우러러 감사하신 거예요. 그리고는 나사로야 나오너라 하니까 나사로가 벌떡 일어나 나온 거예요. 할렐루야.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죽은 자가 살아나는 오병이어의 기적의 역사, 하늘 우러러 기도할 때 일어난 일입니다. 특히 요한복음 십칠 장에 보면 예수님이 마지막 십자가를 앞두고 대제사장의 기도를 하는 거예요. 하늘 우러러 가라사대 때가 이르렀사오니 아들을 영화롭게 하사 아들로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게 하옵소서. 예. 예수님 겟세마네 동산에서 땀방울이 피가 되도록 그 기도하는 그 기도 동산에 주님이 바라보는 것은 바로 하늘 우러러 하나님 아버지 얼굴을 바라보는 거예요. 마지막 십자가에 달려서 요한복음 이십삼 장 사십육 절에 십자가에서 마지막 하늘을 우러러 큰 소리로 불러 아버지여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맡기나이다. 그리고 세상을 떠나신 거예요. 예수님의 생애는 하늘 우러러 사시는 삶이었다. 근데 이걸 스데반이 그대로 따라합니다. 성령 충만이 뭐냐? 예수 충만이니까. 스데반이 마지막 죽는 순간에도 예수님하고 어쩌면 그렇게 똑같이 죽을 수가 없어요. 이 사도행전 칠 장 오십오 절의 본문에 보면 스데반이 성령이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이렇게 나와 있어요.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예수 충만은 성령 충만이다. 예. 여러분, 우리도 예수님처럼 죽기를 원합니까? 예수님 속에 계신 성령으로 충만하면 되는 거예요. 내 힘으로는 여러분 흉내는 낼 수 있어도 절대로 그렇게 진심으로 되지지 않습니다. 스데반이 죽는 그 순간까지 얼굴이 천사 얼굴처럼 되었다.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난 거예요. 그것은 하늘을 우러러 봤기 때문에.
스데반이 그 순교하는 그 자리에 삼십 대 젊은 청년이 서 있습니다. 죽이려고 하는 이 많은 산헤드린 칠십 인의 군중들을 돌을 들고 달려갈 때 자기 옷을 벗어서 한 청년의 발 앞에 두는 거예요. 그게 사울의 발 앞에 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울이 스데반이 죽는 모습을 가장 가까이서 보고 마지막에 그가 이 스데반이 세 마디를 토하는 것을 가슴속에 새깁니다. 그리고 일평생 사울이 바울로 변화되어 이 스데반이 죽은 그 모습 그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만큼 영향력이 있는 말이 됐다는 거예요. 오늘 이 시간 여러분의 마음속에 이 스데반이 마지막에 외쳤던 그 세 마디가 가슴에 불이 붙어서 여러분이 가는 곳곳마다 수많은 사람들의 영혼에 성령의 불을 붙이는 부흥의 불씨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 번째, 이 스데반은 하늘을 우러러 믿음을 지킨 사람이었어요. 우리 함께 사도행전 칠 장 오십사 절에서 오십육 절을 읽어봅니다. 시작. 저희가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저를 향하여 이를 갈거늘 스데반이 성령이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한데, 예, 여러분, 믿음이 뭡니까? 믿음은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예. 모든 절망적 홍해바다 앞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여리고성 앞에서 하나님 바라보는 거예요. 내 인생의 주인이 누구냐? 하나님이시다. 히브리서 십이 장 삼 절에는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예수를 바라보자. 저는 그 앞에 있는 즐거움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마침내 하나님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주와 함께 십자가를 진 후에야 부활의 영광에 들어가는 거예요. 스데반은 오직 주님을 바라봤어요. 주님의 십자가 그 발자취를 따라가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숨쉬는 그 순간, 마지막 숨이 끊어지는 그 순간까지 복음을 전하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사명이에요. 이 스데반의 말을 듣고 사도 바울은 일평생 사명이 뭔지를 알았어요. 그리고 외치는 겁니다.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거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내 생명을 조금도 아까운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겠노라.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사 절 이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일생의 고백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스데반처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선 것을 보는 자, 그 믿음이 열리는 거예요. 영안이 열리는 거예요. 내가 서 있는 이 현재 위치가 아무리 고달프고 힘들고 피곤하고 어렵고 그 십자가라 할지라도 내게 주어진 그 십자가 사명의 자리다 하는 걸 알고 끝까지 십자가를 벗지 않습니다. 끝까지 십자가 지고 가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믿음을 지키는 거룩한 성도의 모습입니다. 우리가 하늘 우러러 믿음으로 사는 삶이 뭐냐, 한마디로 정의하면 내 양심에 부끄러움 없이 살아가는 삶입니다. 예.
사도행전 이십삼 장 일 절에 보면 바울이 자기를 죽이려고 몰려든 그 수많은 군중들 향해 형제들아, 내가 범사에 양심을 따라 하나님을 섬겼노라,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이 쉽지, 양심을 따라 하나님을 섬기는 거, 양심의 부끄러움 없이 살아가는 거, 이걸 진실한 삶이라 합니다. 이렇게 살아가는 것만큼 힘들고 어려운 것이 없습니다. 바울은 일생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면서 양심의 부끄러움이 없는 삶을 살았다고 고백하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에 얼마나 불의하, 엄난하고 패역합니까? 불의가 난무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세상에 불의가 난무하고 있는데 침묵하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너무 많다는 사실이에요. 예수를 구주로 믿는데 의의 예수님이 내 마음속에 오셨어요. 생명의 예수님이 오셨다고요. 생명의 예수님이 오면 죽음의 문제를 우리가 이길 수 있습니다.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거예요. 끌려가는 죽음이 아니라 환영하는 죽음이 됩니다. 살아있는 그리스도인. 살아있는 그리스도인은 불의가 많은 세상 속에 침묵하지 않습니다. 눈 감고 내몰라라 지나가지 않습니다. 그거는 페이크입니다. 가짜 그리스도인이 생명력이 없는 거예요. 의 되신 예수님이 내 속에 왔다. 불의를 향해 반드시 대항하게 되어 있습니다. 외치게 되어 있습니다. 외치지 않는다는 건, 침묵하고 있다는 것은 진짜 크리스찬이 아니기 때문에, 생명의 예수님이 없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의를 외치는 진리의 등대였습니다. 어둠 속에 빛을 비추는 거예요. 예, 사도 바울은 거룩한 방파제의 삶, 불의 앞에서 의를 외치는, 목숨을 걸고 외치는 삶을 살았어요. 그래서 나는 하나님 앞에 부끄럼이 없다. 내 양심에 부끄럼이 없다. 그렇게 고백했어요. 에스더 사 장 십삼 절에 보면요, 유다 백성이 그 악한 하만의 계략에 의해서 하만이 아하수에로 왕의 허락을 받고 유대인을 한날 한시에 다 죽이겠다. 자, 이것이 선포가 됩니다. 온 백성들이, 유대 백성이 다 죽게 됐다는 걸 알고 모르드개가 사람을 보내어서 에스더에게, 왕후의 자리에 있는 에스더에게, 에스더야, 너 왕에게 나가라. 가서 우리 백성이, 유대인이 다 죽게 생겼다. 억울하게 죽게 생겼다는 것을 고하라. 그리고 내 백성을 구하라. 얘기하니까 에스더가 사람을 보냈어요. 삼촌, 왕의 부름을 받지 않고 왕에게 나가는 자는 반드시 죽임을 당합니다. 이게 이 땅의 법도와 규례입니다. 자, 그러자 이 모르드개가 사람을 보냈어요. 추상 같은 명령을 내립니다. 너는 왕후이기 때문에 왕궁에 있으니 모든 유다인들이 다 죽는다 해도 너만 홀로 살게 되리라고, 그 홀로 화를 면하리라고 생각하지 말라. 이때 네가 잠잠하면 유다인들은 다른 사람을 통해 하나님이 구원을 얻게 해주실 것이다. 그러나 너와 네 집은 망할 것이니라. 얼마나 무서운 말입니까?
정신이 번쩍 들었습니다. 네가 왕후의 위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아느냐. 이 말을 듣고 양심에 찔려서 에스더가 사흘을 금식합니다. 금식이 아니라 단식이에요. 물도 먹지 않고 떡도 먹지 않고 온 유다 백성이 나를 위해 기도해달라. 자기 시녀들에게 나를 위해 함께 기도하자. 단식을 선포하고 그리고는 죽으면 죽으리라. 죽을 각오를 하고 왕에게 나아갔어요. 하나님께서 왕의 마음을 바꿔줬고 유대인들이 죽게 된 몰살할 위기에서 온 민족이 다 구원받게 되고 하만은 처벌을 받게 됩니다. 여러분, 의로운 양심을 따라 살아가는 삶, 하늘 우러러 믿음으로 살아가는 삶, 이것이 바로 수많은 백성을, 자기 민족을 살리는 삶이었어요. 여러분, 지금 캘리포니아에는 아동보호법 주민 발의안 청원을 위한 서명운동의 열기가 아주 뜨겁게 타오르고 있습니다. 이 땅의 아이들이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제가 부흥회에 가서도 우리 홍신호 목사님께 연락을 해서 이걸 성도들에게 알리고 독려를 하십시오. 우리 교회가 에스비 사십팔 영웅의 교회입니다. 이 캘리포니아 천육백오십 개 교회가 다 서명받은 것보다 우리 주님 세운 교회가 더 많아서 우리가 그 실적 때문에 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의를 가슴에 안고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 이 시대 하나님이 왜 우리를 고국을 떠나 미국에, 그 미국에서도 캘리포니아에 이 에스비 사십팔이라는 악한 법을 막게 하기 위해, 이 법을 막지 못하면 미국 전역은 동시에 다 무너지는 것이다. 제가 예언한 그대로 됐습니다. 캘리포니아가 못 막았어요. 단 오천 표 때문에. 오십만 오천 표로 되는데 오천, 달랑 오천 표를 못 얻었어요. 몇 개 교회만 더 뛰었어도 얻을 수 있었을 텐데 얻지 못하고 결국에는 바이든 대통령, 바이든이 아니라 예, 그 당시 누구였죠? 오바마예요. 오십 개 주가 동시에 그냥 다 무너져 버린 거예요. 캘리포니아가 무너지니까 오십 개 주가 다 무너져요. 동성결혼 합법화 시켜버렸습니다. 그걸 막지 못하니 지금 이 일은 이제 수위가 훨씬 더 높아졌어요. 예. 어린아이들이 다 그냥 멸망의 길로 가게 되는 것입니다. 성전환 수술을 아이들이 원하면 주정부 돈으로 내가 낸 tax로 할 수 한다는 거예요. 기가 막힌 일 아닙니까? 그것을 부모라 해도 반대한다면 처벌하는 법이 주지사에 의해서, 캘리포니아 주지사에 의해서 이미 통과되었습니다. 이것을 막을 수 있는 길은 이번 십일월 달 주민 발의안에 올려서 이것을 이겨야 되는 거예요. 예. 반드시 이겨야 되는 거예요. 이걸 못 이기면 오십 개 주가 한꺼번에 또 다 넘어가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이 저를 한국 땅에서, 목회 잘하고 있는 저를 한국 땅에서 이 미국 땅으로, 워싱턴 state로, 타코마로 보냈는데 거기서는 오픈 게임이었다. 하나님이 저를 이 캘리포니아로 보냈습니다. 이 때를 위한 것이다.
홍신호 목사님도 그랬었어요. 우리 교회에 와서 이 년 동안 많이 배웠고 여기서 하나님이 철저히 훈련시켜서 이제 하나님이 다음 장소로 옮기게 해주시는 거예요. 일부 예배 마치고 자기 고백을 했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 우리 주님 세운 교회는 영적 디엔에이가 있습니다. 불의를 보면 참을 수 없어요. 에스더처럼 모르드개처럼 일어나는 거예요. 비느하스처럼 일어나는 거예요. 반드시 하나님이 우리 교회를 축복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 시대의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 거룩한 방파제, 비느하스 일어나서 민족을 살리는 거룩한 비느하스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비가일 마티네즈라는 엄마가 있었는데 이분의 딸이 우울증을 앓고 있을 때 학교에서 개입을 했어요. 엄마가 개입한 게 아닙니다. 학교에서 개입을 해가지고 그 어린 딸 성전환 수술하게 했습니다. 부모는 반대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법이 그렇게 돼버렸으니까. 엄마는 눈물을 흘리며 그 딸을 설득해서 성전환 수술을 끝내고 그 아이를 데리고 왔어요. 그러나 결국 딸은 자살했습니다. 마귀에 의해서 끌려갔고 그렇게 끝나는 거예요. 가정이 깨지는 겁니다. 그리고 에이린 프라이데이라고 하는 변호사가 있었는데 이 여인은 성소수자들을 위해서 강력한 지지자로 동성애자들을 보호하기 위해 그렇게 열심히 변호사로 뛰었습니다. 그런데 자기가 지지했던 그 법 때문에 딸이 성전환 수술을 한다고 할 때 막지를 못했어요. 엘리는 피눈물을 흘리며 엄청난 돈을 쓰고 성전환 수술을 한 그 딸을 데리고 집으로 왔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직장까지 그만둬야 돼. 언제 그 우울증으로 그 딸아이가 자살할지 모르니까. 우울증 걸린 그 딸아이에 날마다 매달려서 살아가고 있다고 했어요. 그리고 이 에린 변호사는 이 일 후에 아동 보호를 위한 주민 발의안 서명운동에 발벗고 나서고 있어요. 우리 주위에 이런 피눈물 흘리는 어머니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들의 눈물을 누가 닦아줄 것이냐? 우리 그리스도인이 해야 될 일입니다. 예수 믿고 천당입니까? 그렇습니다. 그 예수 안에 있는 생명, 예수 안에 있는 의로움이 이 땅에 죽어가는 수많은 영혼들, 그 아이들, 피눈물 흘리는 그 어머니들의 눈물을 닦아줘야 되는 것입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원하고 있는 명령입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세상의 소금이다. 침묵하지 마라. 방관하지 마라. 비겁하게 잠잠하지 말라. 외쳐라는 거예요. 나가라는 거예요. 서명 받으라는 겁니다. 그래서 많은 교회들이 악법을 바꾸기 위해서 근처 마켓으로 뛰어나갔어요. 혼자서 어떻게 백 명을 받을 수 있습니까? 받아야 돼요.
예. 사월 십일까지 칠십만 명 서명해야 되는데 우리 한인들은 십 퍼센트를 책임지자 칠만 명 서명을 목표로 하고 뛰고 있습니다. 과거에 뛰지 않았던 교회들조차도 너무 급하니까 저희 교회 권사님 한 분은 매일같이 나가서 마켓에서 혼자 뛰고 있습니다. 서명을 받고 있는데 한 남자가 오니까 서명해달라고 요구하니까요. 자기는 게이다. 이런 서명을 내가 한 적도 없고 내가 해주지 않는다고 완강하게 거절했습니다. 근데 권사님께서 이 서명을 해야 될 이유, 네가 지금 내는 세금 갖고 너의 내는 tax를 가지고 아이들 성전환 수술한다. 성전환 수술, 그거는 안 되지. 그건 나쁜 일이지. 게이조차도 압니다. 하물며 여러분 생명력 있는 예수 생명을 가진 그리스도인이 잠잠하고 있다면 하나님의 진노를 면치 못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여러분이 처한 환경과 고통, 우리가 처한 이 고통 그냥 던져진 게 아닙니다. 주님의 뜻이 있어서 주어진 상황입니다. 사명이 있어서 하나님이 우리를 캘리포니아에서 만나게 하고 주님 세운 교회에서 만나게 한 거예요. 힘들다고 피하지 말라. 십자가 팽개치지 마십시오. 스데반처럼 하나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바라보세요. 십자가 진 후에야 부활의 영광에 이르게 될 것입니다. 주님을 만나기 원합니까? 부활의 주님이 그 영광의 주님을 만나기 원합니까? 주님과 함께 십자가를 져야 되는 것입니다. 끝까지 십자가 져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내가 지금 선 자리에서 사명의 십자가 잘 지고 진리와 의를 선포하며 하나님 나라를 세워나간다면 우리 인생은 참으로 값진 인생이요, 값어치는 인생이요, 영광스러운 인생이 됩니다. 그 영광의 길을 함께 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이 스데반 집사는 하늘 우러러 끝까지 사랑했습니다. 한번 사도행전 칠 장 육십 절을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가로되 주여 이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 말을 하고 자니라. 스데반 집사가 숨질 때 아름다운 향기가 뭐냐? 사람마다 향기가 악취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죽는 순간에 막 저주하고 욕하고, 아니 사이가 좋다가도 막 원수 맺고 가는 거예요. 악취를 내며 갑니다. 어떤 사람은 그냥 원수 맺었던 사람들, 남 아프게 했던 사람 다 불렀어요. 미안하다, 용서해라, 내가 잘못했다, 화해하고 갑니다. 그건 바로 천국 가는 사람이에요. 악취를 내며 가는 사람, 지옥 가는 사람이에요. 이미 이 땅에 있을 때 마지막 보면 압니다. 스데반 집사의 마지막은 너무나 아름다운 향기를 드러냈다는 거예요. 천사처럼 얼굴이 빛났습니다. 왜냐? 그 심령이, 심령에 성령이 충만하고 예수 사랑이 충만했기 때문에. 여러분, 예수 충만은 성령 충만이에요. 성령 충만은 믿음 충만일 뿐 아니라 나아가서 사랑 충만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믿는 자나 믿지 않는 자에게 그리스도의 향기를 드러내는 예수 사랑을 나타내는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은 마태복음 오 장 사십사 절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핍박하는 자를 위해 기도하라 그랬어요. 이같이 한즉 너희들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되리라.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된 증거는 원수를 향해 축복하는 거예요. 기도해 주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숨질 때 되도록 원수를 용서하는 그 큰 주님의 사랑을 스데반 집사는 보았고 몸소 성령 충만함을 받아 사랑을 실천한 거예요. 하늘 우러러 보라, 하늘이 열렸다. 하나님 우편에 예수님이 서신 것을 보는도다. 예수로 충만하니까 그 가슴에 예수님이 하셨던 그 사랑으로 충만해지는 거예요. 데이비 리빙스턴이 아프리카에서 선교를 마치고 죽었습니다. 그가 죽기 일 년 전에 스탠리라고 하는 기자가 가서 그를 찾아가지고 빵상한 뼈만 남아있어요. 예, 죽기 직, 일보 직전입니다. 여기서 이러지 말고 빨리 돌아가자. 돌아가면 글래스고 대학에서 당신 교수로 세운단다. 웨스트민스터 사원에 그리고 영국 황실에서 당신을 귀히 여기고 온 국민들이 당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안 간다는 거예요. 내가 죽을 곳은 이 영국이 아니라 아프리카다. 하나님이 내게 이 영혼들을 맡기셨다. 고난의 장소, 고통의 장소지만 나에게는 영광이고 특권이기 때문이다. 그리고 다음에 갔을 때 리빙스턴은 죽어 있었습니다. 그 마지막 죽는 장면이 무릎을 꿇고 죽는 거예요. 무릎을 꿇었는데 성경책 마태복음 이십팔 장에 그게 손가락이 다 가 있더라는 거예요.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이 감동스러운 이 믿음의 영웅 리빙스턴의 마지막의 모습이에요. 근데 그가 결국 죽어서 그 시신이 운구되는 거예요. 살아서는 돌아올 수 없지만 시신이 운구되니까 많은 사람들이 웨스트민스터 사원에 영국 황실에 있는 황족들만 묻히는 거기에 리빙스턴을 묻히도록 왕이 허락하니까 사람들이 인산인해로 몰렸습니다. 애도하려고. 그런데 많은 군중들 사이에서 유독 슬피 울고 있는 한 사람이 있었어요. 리빙스턴의 친구 윌리엄이었습니다. 윌리엄은 리빙스턴이 아프리카로 갈 때 미친 사람이라. 친구지만 붙들고 가지 말라고 말렸지만 계속 가겠다 하니까 미친 사람이라. 윌리엄은 리빙스턴이 아프리카 흑인들을 사랑해서 거기에 복음 전하며 끝까지 순교의 길을 갈 때 그는 런던에서 돈을 많이 벌어서 큰 부자가 되어 자기 자신만을 위해 살았어요.
스탠리가, 스탠리 기자가 리빙스턴을 만나 돌아가자 할 때 나는 돌아가지 않겠다. 아프리카의 이 사람들을 향한 사랑, 그것은 고난이 아니라 나에게 특권이고 영광이다 하며 끝까지 돌아오지 않았다는 그게 신문에 발표가 됐을 때 미쳤다. 정말 어리석다. 불쌍한 인간이다. 그렇게 했어요. 그런데 그 윌리엄이 리빙스턴의 장례식에 참석해서 눈물을 흘리면서 했던 얘기가, 리빙스턴, 너는 아프리카에서 고생하고 살았지만 많은 사람의 사랑을 받고 죽었고 나는 비록 부자로 편안하게 살았지만 참으로 부끄러운 삶을 살아가고 있구나. 진정 승리자가 누구인지 그런 고백했습니다. 어떻게 사느냐보다 어떻게 죽느냐가 더 중요한 거예요. 가슴에 예수 사랑을 안고 예수님이 명하신 사명의 자리가 아무리 외롭고 힘들고 어려운 고난의 자리랄지라도 내게 주어진 그 사람들 끝까지 사랑하며 살아가는 사람, 리빙스턴처럼 하늘 우러러 한 점 부끄럼이 없는 영광스러운 죽음을 맞이하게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님을 간절히 찾고 주님을 사랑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은 모든 좋은 것을 예비해 놓으셨어요. 잠언 팔 장 십칠 절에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역대하 십육 장 구 절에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를 향하는 자에게 능력을 베풀어 주시느니라. 여러분, 이 시간 하늘로부터 임하는 놀라운 사랑의 은혜, 예수님의 가슴에 있던 그 원수 사-, 사랑했던 그 성령의 은혜가 여러분의 심령에 충만해서 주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으로 끝까지 주님의 몸된 교회, 주님의 핏값으로 주고 산 교회, 주님이 내게 맡겨주신 그 사람들 끝까지 사랑하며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스데반 집사는 하늘 우러러 끝까지 소망했어요. 우리 사도행전 칠 장 오십구 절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저희가 돌로 스데반을 치니 스데반이 부르짖어 가로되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하고 아멘. 여러분, 지금 이 스데반의 기도는 이 맹수들 같은 사람들이 돌을 들고 오는데 하나님이여 나를 이들에게서 건져 주옵소서, 구원해 주옵소서, 그 기도가 아니에요. 이제 끝났어요. 나는 이제 죽는다는 걸 알았어요. 근데 그 죽음 앞에 그 얼굴이 천사 얼굴처럼 됐습니다. 믿음으로 주님을 바라보고 양심의 부끄러움이 없는 삶을 살아서 복음을 전했고 가슴속에 예수 사랑을 안고 주여 저들의 죄를 사해달라고 그 기도하면서 마지막에 주님, 오늘 내가 이렇게 죽는 것은 하나님의 뜻입니다. 이것은 나의 영광입니다. 주님 가셨던 그 십자가의 길 나도 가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기도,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믿는 믿음, 내가 처한 상황이 아무리 고통스럽고 힘든 상황이라도 이런 상황을 허락하신 분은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모든 상황을 주권자로서 지배하고 있기 때문에 참새 한 마리 하나님 허락 없이 떨어지지 않습니다. 마태복음 십 장 이십구 절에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는 것이 아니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지 아니하면 그 하나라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너희에게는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었나니 두려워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귀하니라. 머리털까지 세시고 계신 하나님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내 인생에 일어난 모든 일들, 기쁘고 슬픈 일, 하나님이 다 주관하고 다스리십니다. 믿으시면 크게 아멘 하십시오. 그것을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모든 것을 주관하시고 다스리시는 인간의 생사화복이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 저와 여러분의 생명도 주님의 손에 달려있고, 여러분 저의 주인, 여러분의 주인, 우리 자녀들의 주인, 우리 교회의 주인이 예수님인 줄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오. 그분이 바로 우리의 모든 삶을 지금 다스리고 인도하고 있는 거예요. 예, 드라이브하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그걸 알 때 우리는 감사가 나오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스데반은 마지막 죽으면서 살려달라가 아닙니다. 이렇게 죽게 된 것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감사합니다. 고백이 나오는 거예요. 이게 성령 충만입니다. 안디옥의 감독 잉나티우스가 로마 황제 트라얀의 명에 의해서 굶주린 두 사자에게 찢겨 순교당할 때 그 사자들이 며칠 굶겼어요. 굶주린 사자 두 마리가 나옵니다. 철창을 여니까 소리 포효하면서 나오는데 그 잉나티우스 감독이 그 사자들을 바라보면서 소리쳤다 그래요. 사자들아, 어서 빨리 내게로 달려와 나의 심장을 뜯어라, 찢어라. 그리고 내 사랑 예수님, 내가 그토록 하고 싶은 예수님 품으로 나를 가게 하라. 사자들이 달려와서 막 물어뜯을 때 마지막 순간까지 찬송을 불렀다는 기록이에요. 마지막 순간까지 이렇게 죽는 것을 인해 하나님께, 이런 모습으로 하나님께, 내 사랑 예수님께 가게 된 것이 너무나 감사하다. 얼마나 영광스러운 죽음입니까? 인간의 힘으로는 할 수 없는 일. 여러분, 숨질 때까지 하늘 우러러 하늘의 소망을 가지고 찬송하며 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들의 삶 속에 어떤 고난이 닥쳐도, 어떤 절망적인 상황, 어떤 고통스러운 상황이 닥쳐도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는도다. 우리의 눈을 뺏기지 마세요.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예수님, 우리를 위해 죽으시려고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 왕중의 왕, 만왕의 왕 예수 그리스도 죽으셨습니다. 나를 위해 내 죄 때문에 죽으셨고 삼 일 만에 살아나셨고 지금 하나님 우편에서 나를 바라보고 웃고 계십니다. 끝까지 나를 바라보라. 세상 바라보지 말고 자신도 바라보지 말고 나를 바라보라. 끝까지 믿음으로 승리하라. 끝까지 사랑으로 승리하라. 끝까지 소망으로 승리하라 하신 우리 주님을 바라보고 여러분 이 세상에서 믿음의 승리자, 사랑의 승리자, 소망의 승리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